가난해도 사랑을 알지. 빼앗긴 틀에도 봄을 둘 테니.
어느 밤 어딘가에 만나게 될 지친 마음의 사람이 있다면 지금은 쓸모없다 말하지만 언젠가 우리들이 익힐 때가 올 거야. 아무리 점령당한 땅이라 해도 예술마저 점령당할 순 없잖아. 그리하여 삭막한 이 도시에도 조금은 낭만과 예술이 남기를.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마지막 공연까지 이렇게 꽉 채운 객석으로 저희를 맞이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 여러분들 덕분에, 그리고 여기 계신 모든 스태프분들과 연주자 선생님들 덕분에, 그리고 동료들 덕분에 마지막까지 이렇게 잘 달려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마지막까지 항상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clears throat> 히카루 역할을 했던 허혜진입니다. 제가 보통 공연을 하면 연습실에서 스스로랑 되게 많이 싸우고 뭐 고민도 하고 힘들어 하다가도 막상 공연 올라가면은 되게 오히려 편해했던 스타일인데 팬레터는 <laughs> 반대로 연습실에서는 너무 아무 걱정 없이 어, 어떤 히카루란 이름을 명확하게 썼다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공연 올라가니까 그 글자에 이렇게 물이 떨어진 것처럼 뭔가 뿌옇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공연 올라가서 더 고민을 많이 하고 막공까지 대본을 못 놨던 작품이 아니었나 싶어요. 그만큼 어렵고 또 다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던 작품이었습니다. 제가 무대에 오를 수 있도록 공연 전부터 뒤에서 도와주시는 많은 스태프분들이 계세요. 저희 메이크업이랑 의상 해주시는 선생님이랑 사 개월 동안 노래하면서 목이 <laughs> 좋은 날도 안 좋은 날도 많았는데 저희 음향팀에서 저보다 더 컨트롤을 잘 해주셔서 <laughs> 덕분에 공연 잘 할 수 있었고요. 사고 없이 할 수 있도록 무대 뒤에서 같이 해주신 크루분들이랑 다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고, 어, 조명, 예, 저희, 제가 희게 빛나는 얼굴로 나올 수 있도록 조명을 이렇게 해주시는 조명팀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라이브도 저희 이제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든데 <clears throat> 많이 고생하셨기 때문에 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함께 무대에 서줄 수, 서주신 우리 언니 오빠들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해진 역할을 맡은 김경수입니다. 아, 네, 뭐 다정한 척하지만 굉장히 이기적이었던 세훈이에게 굉장히 많이 상처를 줬던, 네, 그런 사람을 연기하기 위해서 <laughs> 정말 최선을 다한 것 같습니다. 네, 덕분에 여기 계신 저희 배우분들 덕분에 또 김혜진이라는 캐릭터가 존재할 수 있었고요. 저는 사실 그들이 얘기해준 대로, 그리고 마지막에 제가 혜진의 편지라는 넘버에서 네, 저라는 사람을 이제 제 마음을 표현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사실 우리 혜진 배우가 <laughs> 얘기했듯 참 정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저희를 또 이 무대에 설 수 있게 도와주신 모든 스태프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싶고요. 네, 어, 너무 행복한 순간이네요. 정말 마지막 공연. 아, 맞다. 우리 양승리 배우는 <laughs> 진짜 정말 어, 너무 감사하다는 말을 정말 하고 싶었어요. 네, 진짜 초재연, 삼연 또 지금 함께 해줘서 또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또 뭐 불행히도 또 마지막을 지키지 못했던 우리 함께했던 사랑했던 우리 배우분들도 더 건강해졌으면 좋겠고 또 다시 또 멋진 무대에서 여러분들께 인사드릴 날을 정말 어, 응원하고 기대합니다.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관객 선생님들. <laughs>
네, 어, 정세훈 역할을 맡았던 윤소호입니다. 어, 지난 시즌에 이어서 이번 시즌에 참여하게 돼서 굉장히 어, 설레고 기뻤고 오늘 이 시간까지 굉장히 어, 따뜻한 시간을 가지다가 이제 막공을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아까 말씀드렸지만 양승리 배우님이 없었다면 여러분 오늘 이렇게 카메라 들고 오시지 못했을 거예요. 어, 어, 코로나 이슈로 인해서 급격한 캐스팅 변경을 어, 이루어졌지만 음, 그래도 처음 첫 공인데 괜찮았죠? 조금 이따 막공해야 돼요. 어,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다 말씀하셨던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마지막으로 어, 저는 그런 것 같아요. 팬레터에서 가장 음, 어울리는 우리의 단어가 무엇일까 생각을 해봤는데 뮤즈인 것 같더라고요. 어, 저도 팬레터를 하기 전에는 몰랐던 것 같아요. 동경하는 사람, 음, 존경하는 사람을 만-, 만나서 눈물이 날 수 있다는 거를 몰랐던 것 같아요. 어, 실제로 세훈이를 연기하면서 어, 슬픈 장면도 아니고 굉장히 기쁜 장면인데도 제목이 눈물이 나인 것에는 분명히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공연 보시고 집에 가시는 길에 어, 또는 앞으로 살아가시면서 자신의 뮤즈를 꼭 찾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